이천이십삼 년 마크 안드레센이 거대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모든 아이가 AI 튜터를 갖게 될 것이다.
네, 단순한 튜터가 아니었죠. 그는 기계 버전의 무한한 사랑을 제공하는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무한한 인내심, 지식, 그리고 개인화된 지원을 약속하는 그야말로 교육계의 유토피아적 그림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예측을 넘어섭니다. 사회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거대한 전략적 선언이죠. 불평등을 줄이고 생산성을 폭발시키며 인류의 잠재력을 극대화한다는 그야말로 거대한 투자 논리입니다.
맞습니다. 안드레센은 이걸 도덕적 의무라고까지 봤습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교육 방식이었지만 극소수 부유층의 전유물이었던 일대일 맞춤 교육을 기술로 대중화한다는 것이었죠.
실제로 자기 아들에게 챗지피티를 가르치는 사례를 들면서 에이아이가 아이와 함께 자라난다고 표현했죠. 강점, 약점을 파악해서 맞춰준다는 건데 이게 바로 그들이 말하는 개인화의 핵심이겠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세 살, 다섯 살, 열 살 수준으로 단계별 설명을 요청하는 것처럼 학습 경험을 완전히 유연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에이십육지가 투자하는 에드테크 스타트업들이 구현하려는 미래의 모습입니다. 전략적으로 볼 때 이건 교육시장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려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이 유토피아적 비전 바로 뒷면에는 상당히 어두운 시나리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로 테크노 권위주의라는 개념이죠.
네, 바로 지난주에 나온 미디엄 아티클에서 그 문제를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과대 광고가 교육 정책이 될 때 어떤 위험이 생기는지를 분석했는데 핵심은 이중 교육 모델의 등장 가능성입니다.
이중 교육 모델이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구조를 말하는 건가요?
간단히 말해 엘리트 계층의 아이들은 인간 교사와 함께하는 진보적 교육을 받고 나머지 대다수의 아이들은 에이아이가 관리하는 자동화된 주입식 교육을 받게 될 거라는 경고입니다. 한쪽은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를 기르고 다른 한쪽은 감시하에 표준화된 지식을 반복 학습하는 거죠.
음, 그건 기술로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착화, 심지어 심화시킬 수 있다는 말이군요. 이미 현실에서 비슷한 징후가 보인다는 연구도 있죠.
그렇습니다. 이미 부유한 학교의 학생들은 기술을 창의, 연구, 분석 같은 고차원적 활동에 사용하는 반면 저소득층 학교 학생들은 반복적인 훈련이나 드릴에 사용하는 경향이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게 AI 시대에 들어서면 그 격차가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안드레센의 비전이 의도와는 다르게 교육을 두 개의 완전히 다른 시장으로 분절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전략적 리스크군요.
네, 한쪽은 고부가가치의 인간 중심 교육시장, 다른 한쪽은 효율성과 비용 절감에 초점을 맞춘 대규모 자동화 교육시장으로 나뉘는 겁니다. 이건 교육의 문제를 넘어 사회 계층 구조의 문제로 직결됩니다.
그럼 이 에드테크 시장을 비즈니스 전략의 관점에서 한번 해부해보죠. 포터의 Five Forces 모델로 분석해보면 어떨까요? 먼저 신규 진입자의 위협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다고 봐야 합니다. 오픈에이아이나 앤트로픽 같은 기업들이 엘엘엠 에이피아이를 공개하면서 기술적 진입 장벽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아이디어만 있다면 소규모 팀도 그럴듯한 AI 튜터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시장이 매우 파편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입은 쉬운데 그럼 구매자의 교섭력은요? 학부모나 교육청 같은 고객들은 힘이 센 편인가요?
아주 강합니다. 특히 비투지, 즉 공교육 시장을 타겟으로 할 경우 교육청의 의사결정 과정은 길고 복잡하며 예산은 제한적입니다. 비투씨 시장의 학부모들 역시 가격에 매우 민감하죠.
무료나 저가 옵션이 넘쳐나기 때문에 프리미엄 가격을 정당화하기가 어렵습니다.
공급자의 힘은 어떤가요? 방금 언급하신 오픈 에이아이 같은 회사들 말입니다.
공급자의 교섭력은 막강합니다. 핵심 기술인 파운데이션 모델을 소수의 거대 기업이 독점하고 있으니까요. 이들의 API 가격 정책이나 서비스 약관 변경에 에듀테크 스타트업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통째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실상 기술 종속 상태에 가깝죠.
대체제의 위협과 기존 경쟁자 간의 경쟁 강도는요?
둘 다 매우 높습니다. 대체제는 전통적인 학원, 과외교사, 온라인 강의, 심지어는 그냥 책까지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경쟁은 <laughs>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구글 클래스룸 같은 빅테크 플랫폼부터 칸 아카데미 같은 비영리 기관, 그리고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진입은 쉽지만 돈 벌기는 극도로 어려운 시장 구조군요. 신규 진입자 위협 높고 구매자 교섭력 강하고 공급자 교섭력 강하고 대체제 많고 경쟁은 치열하고. 이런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즉 경제적 해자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결국 데이터 네트워크 효과와 브랜드, 그리고 비투지 계약을 통한 깊은 통합, 이 세 가지가 핵심이 될 겁니다. 특정 AI 튜터가 더 많은 학생 데이터를 확보할수록 더 정교한 개인화가 가능해지고 이는 다시 더 많은 사용자를 끌어들이는 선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 전략도 쉽지만은 않죠.
결국 어떤 교육을 제공하느냐는 제품의 본질, 즉 교육 철학의 문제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진보주의 교육과 AI 기반 개인화 학습 모델이 충돌하는 지점이 발생하는데요.
네. 존 듀이로 대표되는 진보주의 교육의 핵심은 학생이 배우는 방법을 배우는 데 있습니다. 지식을 단순히 습득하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 성찰하고 새로운 맥락에 적용하는 능력을 기르는 거죠. 과정 중심적이고 전인적 발달을 추구합니다.
반면 현재 논의되는 많은 AI 튜터 모델들은 결과 최적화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학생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학습 경로를 제시하고 정해진 목표를 달성하게 만드는 거죠.
맞습니다. 효율성과 숙달도를 높이는 데는 탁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판적 사고, 협업 능력, 도덕적 추론, 미적 감수성처럼 정량화하기 어려운 가치들을 놓칠 위험이 있죠. 한 연구에서는 이런 AI 시스템이 민주적 교육의 핵심인 소통, 협력, 학생 주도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단순한 교육 방식의 차이가 아니라 교육을 통해 어떤 인간을 길러낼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의 대립이군요. 전략적으로 볼 때 기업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장이 갈릴 겁니다. 일부 프리미엄 에듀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를 진보주의 교육의 보조 도구로 포지셔닝할 겁니다. 교사의 업무를 덜어주고 학생들의 탐구를 돕는 조수 역할이죠. 하지만 더 큰 시장은 아마도 비용 절감을 원하는 공교육 시스템을 타겟으로 한 교사 대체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사 대체 모델이요? 그건 심지어 마르크스의 소외 이론까지 적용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던데요.
네, AI 알고리즘이 교육 과정을 통제하면서 교사가 자신의 전문성이나 창의성을 발휘할 기회를 잃고 교육의 결과물로부터 소외되고 동료나 학생과의 인간적 관계로부터 소외될 수 있다는 비판입니다. 교사가 알고리즘의 감시를 받는 감독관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시장의 양극단 시나리오를 구체적으로 그려보죠. 먼저 강세론자, 즉 황소의 입장은 안드레센의 비전과 일치하겠죠?
그렇습니다. 황소의 논리는 민주화와 규모의 경제입니다. AI 튜터가 지리적, 경제적 장벽을 허물고 모든 아이에게 최고 수준의 교육을 제공한다는 거죠. 이로 인해 전반적인 학업 성취도가 올라가고 인적 자본의 질이 향상되어 국가 경쟁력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봅니다. 시장 규모는 음, 잠재적으로 수조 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모든 학생이 잠재 고객이니까요. 테일러 스위프트 딥페이크가 테일러 급수를 설명하는 brainrot 교육처럼 새롭고 매력적인 교육 방식이 계속 등장하며 시장을 키울 거라는 기대도 있고요.
네, 그리고 기술이 발전하면서 단순 지식 전달을 넘어 학생의 감정까지 읽고 공감해주는 무한한 사랑에 가까운 에이아이가 등장할 거라는 아주 낙관적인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반대로 약세론자 곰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앞서 이야기한 이중 교육 모델과 테크노 권위주의가 핵심이겠군요.
정확합니다. 곰의 논리는 격차 심화와 인간성 상실입니다. 에이아이가 교육을 민주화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불평등을 기술적으로 재생산하고 심화시킬 것이라고 봅니다. 부유층은 에이아이를 비판적 사고 함양의 도구로 쓰는 반면 빈곤층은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따르는 법만 배우게 될 거라는 거죠.
학생들 스스로도 에이아이에 대한 의존성이나 비판적 사고 능력 저하를 우려한다는 목소리가 나온다면서요?
네, 그게 바로 곰의 또 다른 근거입니다. 학생들이 에이아이를 학습 파트너가 아닌 정답 자판기로만 사용하게 될 위험이죠. 결국 생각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알고리즘에 의해 미묘하게 통제되는 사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건 교육시장의 리스크를 넘어 사회 전체의 시스템 리스크로 보는 관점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시나리오 사이에서 정책 입안자나 교육계는 어떤 대응을 논의하고 있습니까? 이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한 전략적 방안들이 있을까요?
몇 가지 핵심적인 방향이 있습니다. 첫째는 AI 리터러시 교육의 전면적인 도입입니다. 모든 학생과 교사가 에이아이의 작동 원리, 잠재력, 그리고 한계와 윤리적 문제를 비판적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컴퓨터 과학 과목에 국한된 게 아니라 모든 교과에 걸쳐 통합되어야 합니다.
기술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기술을 제대로 평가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거군요.
네, 두 번째는 책임감 있는 AI 사용을 위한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윤리 프레임워크 수립입니다. 학생 데이터 프라이버시, 알고리즘의 투명성과 공정성, 그리고 책무성을 확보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특히 고등교육 분야에서는 벨몬트 보고서의 원칙, 즉 인간 존중, 선행, 정의를 AI 윤리에 적용하자는 논의가 활발합니다.
결국 기술의 발전 속도를 제도가 따라잡아야 하는 전형적인 규제 딜레마 상황이군요. 투자자나 기업 입장에서 이 불확실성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 불확실성 자체가 새로운 기회이자 리스크입니다. 장기적으로 성공할 기업은 단순히 기술적 우위만 가진 것이 아니라 이런 윤리적, 사회적 과제를 해결하고 신뢰를 얻는 기업이 될 겁니다. 인간 중심 설계, 교사 역량 강화를 비즈니스 모델에 어떻게 녹여내느냐가 핵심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핵심 전략 질문은 이것이겠군요. 우리는 과연 안드레센이 꿈꾸는 교육의 민주화라는 유토피아를 모두가 감시받고 통제되는 테크노 권위주의 디스토피아를 거치지 않고 달성할 수 있는가? 그 길을 찾는 것이 앞으로 몇 년간 에듀테크 산업 전체의 가장 큰 과제가 되겠네요.